여자 연예인 예쁘다. 근데 갔다 오신 것 같아. 뭐 소문이랄까 구설이랄까 관심이 많다가 보니까 늘 좀 소문과 구설이 좀 많이 휩싸이시는 분인 것 같아. 그리고 뭐 인기도는 굳이 뭐 어느 해에 운이 좋아서 인기가 더 좋고 나쁘고 이런 건 좀 말하기가 좀 그래요. 왜 그러냐고 하면 예전에는 드라마가 그때그때 나오잖아요. 실시간으로 거의, 그죠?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작년에 찍은 것도 이 년 있다가도 나오고 한다고 하는데 올해는 제 눈에는 또 다른 변신을 했다. 그 다음에 건강은 관리를 좀 해야 되겠다. 몸에 이상 신호가 와 있었다. 스트레스로 인해서든지 다른 걸로 인해서든지 와 있었다. 그 정도? 이제 뭐 연예인의 입장에서 우리가 텔레비로 보는 입장은 뭐 조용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분은 자기 주장이 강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올바른 소리 뭐 그런 소리도 하는 분이세요. 자기 중심적으로 좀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어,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도 강하고 자기가 요거는 맞다 하는 거에 대해서는 있잖아요. 좀 밀고 가는 성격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고분고분한 성격은 절대 아니죠. 별로 성격이 좋지 않다는 소리는 들을 수 있을 만한 분인 것 같아요. 음, 또 이제 또 와전도 될 수 있으니까. 의외로 보기보다 어, 성격도 급하시고 어떤 때는 과감하게 파격적으로 움직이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몸을 상하게 하는 부분도 있는데요. 아마 진짜 내년은 이래나 저래나 건강, 사고, 어, 멀리 가시거나 외국에 나가시거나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더 고려하시고 더 체크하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